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맞춤 정보를 제공하는 노후의 지혜입니다. 오늘은 생활의 어려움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시는 많은 분들께 정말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채무로 인해 은행 계좌 압류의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들에게는 더욱 희망적인 소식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동안 빚 때문에 은행 계좌가 압류되더라도 백팔십오만 원까지는 최소한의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생계비로 보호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준은 이천십구 년에 설정된 금액이라 급격히 오른 물가와 최저임금 인상을 전혀 반영하지 못한다는 지적이 많았죠. 실제로 백팔십오만 원으로는 한 달 생활을 꾸려나가기 빠듯한 현실이었습니다. 이제는 이러한 어려움이 조금 더 해소될 예정입니다. 내년 이월부터 이 생계비 보호 금액이 이백오십만 원으로 크게 상향됩니다. 이는 단순히 숫자가 오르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생활이 조금 더 숨통 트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많은 분들이 급여 압류나 계좌 압류로 인해 기본적인 생활마저 힘들어하시는 현실을 익히 알고 있습니다. 이번 개정은 이러한 어려움을 덜어드리고 우리 시니어 여러분의 최소한의 삶을 지켜주는 중요한 변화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법무부가 발표한 민사집행법 시행령 개정안의 핵심 내용과 누가 어떤 혜택을 받게 되는지, 그리고 지금 당장 무엇을 확인해야 하는지까지 꼼꼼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그동안 채무로 인해 은행 계좌가 압류되더라도 법으로 정해진 최소한의 생활을 위한 생계비는 압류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금액이 바로 백팔십오만 원이었죠. 이 돈은 채무자의 통장에 압류가 들어와도 매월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금액을 인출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제도였습니다. 하지만 이 기준은 이천십구 년에 설정된 금액이라 급격히 오른 물가와 최저임금 인상을 전혀 반영하지 못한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당시에는 백팔십오만 원이 어느 정도 의미 있는 금액이었을지 몰라도 현재의 물가 수준에서는 한 달 생활을 꾸려나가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었습니다. 기본적인 식료품 구매, 대중교통 이용조차 쉽지 않은 수준이었습니다. 이번에 법무부가 발표한 개정안에 따라 이 압류금지 생계비가 이백오십만 원으로 크게 상향됩니다. 이는 이천십구 년 이후 무려 칠 년 만에 처음으로 이루어지는 조정이며 현재의 생활 수준에 맞게 생계비 보호 한도를 현실화하겠다는 정부의 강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로 인해 압류 통지를 받더라도 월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최소한의 생활비로 보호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금액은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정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돈으로 기본적인 주거비, 식료품비, 통신비 등을 충당하며 희망을 잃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개정안은 단순히 생계비 계좌 압류 보호 금액만 상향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계와 직결되는 중요한 자산인 보험금에 대한 보호도 함께 강화됩니다. 보장성 보험금의 압류 방지 금액이 기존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보장성 보험금은 예상치 못한 질병이나 사고 발생 시 가족의 생계를 지키거나 본인의 치료비를 충당하는 데 꼭 필요한 자금입니다. 예를 들어 암진단금, 입원비, 수술비 등 위급한 상황에서 보험금이 정말 필요한 순간에 채무 때문에 그 돈마저 압류되어 사용할 수 없다면 이는 삶의 치명적인 어려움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여 최소한의 안전망을 확보하려는 취지이며 더욱 든든하게 가족과 본인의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만기 해약환급금의 압류 방지 금액 역시 기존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으로 상향됩니다. 보험의 만기 도래 후 받게 되는 보험금이나 부득이한 사정으로 보험을 해지하게 될 경우 발생하는 해약환급금도 일정 금액까지는 채무자의 생계에 사용될 수 있도록 보호하는 것입니다. 이는 노후 자금이나 비상금 성격으로 보험을 운용하는 우리 시니어분들께 특히 반가운 소식입니다. 당장 급한 돈이 필요할 때 최소한의 해약환급금이라도 보호받을 수 있어 마지막 비상금을 잃지 않을 수 있게 되는 셈입니다. 이처럼 생활비 계좌뿐만 아니라 보험금이나 해약환급금처럼 미래의 불확실한 상황에 대비하거나 노후를 위해 준비했던 자산에 대한 보호가 전반적으로 강화되는 것이 이번 개정안의 핵심적인 변화입니다. 이 조치는 단순히 재산 보호를 넘어 삶에 예기치 않은 위험으로부터 개인을 지켜주는 강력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이번 민사집행법 시행령 개정의 배경에는 지난 오 년간의 현실적인 변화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설정된 압류금지 생계비 백팔십오만 원은 당시 최저생계비를 토대로 정해진 금액이었습니다. 당시에는 해당 금액이 어느 정도의 의미를 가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난 오 년 동안 우리 주변의 생활 환경은 가파른 물가 상승과 경기 변동을 겪으며 급격하게 변화했습니다. 물가는 꾸준히 상승했고 최저임금 역시 지속적으로 인상되어 사람들의 기대 소득 수준도 높아졌습니다. 그 결과 백팔십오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는 현재의 평균적인 생활비 지출을 감당하기 어려운 현실이 되었습니다. 주거비, 식료품비, 교통비, 통신비 등 기본적인 생활에 필요한 비용들이 체감상으로 크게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특히 주거비와 식료품비는 서민들에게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 이 두 가지 지출이 크게 늘면서 기존 백팔십오만 원으로는 사실상 최소한의 생활 유지조차 어려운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이처럼 생활비 지출이 많아진 만큼 채무자들이 압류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생계비 또한 현재의 현실적인 물가와 최저생계비 수준에 맞게 조정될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 사회 각계에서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법무부는 이러한 사회적 요구를 심도 깊게 반영하여 이번 시행령 개정을 추진한 것입니다. 이는 곧 우리 사회가 약자들을 위한 제도적 안전망을 더욱 촘촘하고 현실성 있게 구축하려는 노력의 일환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법을 고치는 것을 넘어 국민 개개인의 삶을 더 배려하고 존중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민사집행법 시행령 개정안은 채무로 인해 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넓게 적용될 예정이며 특히 다음과 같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먼저 급여 소득자나 생계비 통장을 주로 사용하시는 근로자분들입니다. 만약 채무로 인해 월급 통장이나 생활비 계좌가 압류될 위기에 처하더라도 이제 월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최소한의 생계비로 법의 보호를 받게 됩니다. 이는 매달 내야 하는 월세, 공과금, 그리고 식비 등 기본적인 고정 지출을 감당하며 안정적인 일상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금액을 확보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이러한 보호는 여러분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근로 의욕을 잃지 않고 꾸준히 경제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돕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채무로 인해 은행 계좌가 압류된 모든 분들이 이 혜택의 대상이 됩니다. 여기에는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과 같은 경제적 취약계층뿐만 아니라 갑작스러운 사업 실패, 예상치 못한 질병 발생, 혹은 자연재해 등 피할 수 없는 사정으로 빚을 지게 되어 은행 계좌 압류를 경험한 모든 채무자분들이 포함됩니다. 이분들에게 최소한의 생활비가 법적으로 보장된다는 것은 절망의 순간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작은 불씨이자 희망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채무가 있다고 해서 삶의 모든 것이 멈춰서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소액 예금을 통해 하루하루 생활을 이어가는 서민층 여러분도 이 혜택을 통해 더욱 든든하게 자신의 삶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작은 돈이라도 그 금액이 생활의 전부인 분들에게 최소한의 자금을 보호하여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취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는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는 서민들에게 법이 제공하는 마지막 버팀목이자 생활을 위한 든든한 지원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처럼 빚이 있다고 해도 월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최소한의 생계비로 보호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 혜택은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줌으로써 채무자들이 좌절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데 필요한 동기부여와 함께 심리적인 안정감까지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법의 테두리 안에서 인간다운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우리 사회의 중요한 합의이자 더욱 성숙한 복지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의미 있는 발걸음입니다. 이번 개정안이 여러분의 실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구체적인 예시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A씨가 채무로 인해 은행 계좌가 압류되었을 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기존 민사집행법 시행령에 따르면 A씨는 월 백팔십오만 원까지만 은행 계좌에서 인출하여 생활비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 금액으로는 월세와 관리비를 내고 나면 식료품비나 교통비 등 필수적인 생활비가 턱없이 부족하여 매달 빚을 갚으면서도 또 다른 빚을 내야 하는 악순환에 빠지기 쉬웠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천이십육 년 이월부터는 A씨가 압류 통지를 받더라도 최대 이백오십만 원까지 보호받아 인출이 가능해집니다. 이는 월세, 공과금, 통신비 등 고정 지출을 훨씬 안정적으로 충당할 수 있으며 여기에 식비, 교통비, 병원비, 자녀 교육비 등 한 달 생활비를 보다 여유 있게 감당할 수 있는 숨통이 트인 셈입니다. 단순히 돈의 액수가 늘어나는 것을 넘어 채무자의 기본적인 생활권을 더욱 두텁게 보호하겠다는 법의 정신이 반영된 것입니다. 이로써 압류 상황에서도 최소한의 품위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며 채무자는 재기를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법 개정을 넘어 우리 사회의 약자들을 포용하고 돕기 위한 중요한 발걸음입니다. 이러한 개정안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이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도 함께 알아두셔야 합니다. 무작정 모든 돈이 자동 보호된다고 오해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보호되는 금액은 월 한도 기준이며 여러 계좌를 가지고 있더라도 모든 계좌에 각각 이백오십만 원씩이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세 개의 통장에 각 이백오십만 원씩 총 칠백오십만 원이 보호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계좌를 통틀어 월 이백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보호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채무자의 상황과 각 금융기관의 처리 방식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정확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각 계좌의 용도와 자금 출처에 따라 적용 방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급여가 입금되는 주거래 급여 계좌는 보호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지만 사업자금 계좌, 투자 목적으로 운용되는 계좌 혹은 불분명한 자금 흐름을 보이는 계좌는 보호 적용 범위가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이 주로 사용하는 계좌가 어떤 용도로 인식되는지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압류 절차가 진행 중인 경우 새로운 개정안이 소급 적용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시행 이후에 압류가 들어오는 경우에 주로 새로운 기준이 적용되지만 그 이전에 이미 압류가 진행 중이라면 기존 법률에 따른 절차를 따라야 하므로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법원에 이의를 제기하거나 금융기관에 문의하여 새로운 규정의 적용을 받을 수 있는지 적극적으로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단순히 모든 계좌가 자동 보호되는 것은 아니며 정확한 적용을 위해서는 대한법률구조공단이나 변호사 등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 본인의 상황에 맞는 정확한 정보를 얻고 효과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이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보호하고 삶의 위기를 현명하게 극복하는 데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내년 이월 시행에 앞서 여러분이 미리 확인하고 준비해두면 좋을 세 가지 포인트를 알려드립니다. 이 준비는 새로운 제도의 혜택을 온전히 누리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첫째, 본인 명의의 급여 계좌나 생계비 계좌를 확인하세요. 여러분의 주 수입이 입금되고 생활비가 지출되는 계좌가 보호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 개의 계좌가 있다면 어떤 계좌가 급여 또는 생계비 용도로 주로 사용되는지 명확히 해두어야 합니다. 둘째, 해당 계좌가 압류방지 통장으로 등록되어 있는지 점검하세요. 은행에 따라 압류방지 전용 계좌나 행복지킴이 통장과 같은 명칭으로 별도의 보호 상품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압류방지 기능을 활성화하지 않았다면 은행에 문의하여 등록할 수 있는지 확인하고 적극적으로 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이미 압류 통보를 받았다면 개정 시행일 이후 재신청 또는 이의 제기를 고려하세요. 새로운 규정이 소급 적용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므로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후 압류가 재개되거나 압류된 상태에서 새로운 기준을 적용받을 수 있는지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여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기적으로 애매한 상황에 있다면 전문가의 도움이 더욱 절실합니다. 이번 민사집행법 시행령 개정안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이 날짜 이후로 발생하는 압류 사례에 대해 새로운 기준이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행일 이전에 압류가 확정된 경우에는 소급 적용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관련 법령은 민사집행법 시행령 일부 개정안이며 보다 자세한 내용은 법무부 홈페이지나 법제처 홈페이지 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직접 법령을 찾아보는 것이 어려울 수 있으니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더욱 현명합니다. 혹시 개정안 적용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거나 법률 상담이 필요하다면 대한법률구조공단, 법원 민원실 또는 주요 시중은행 고객센터에 문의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은 저렴하거나 무료로 법률 상담을 제공하니 꼭 활용해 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